안녕하세요, 인생 블랙잭입니다. 오늘도 블랙잭 한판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블랙잭 인생이 어떻게 풀려갈까요? 5 0 0불 가지고 시작하고요 천천히 100불씩 240불 총 배팅입니다. 일러 10, 어, 88먹었고요 88은 그냥 비벼보고, 텐은 네. 우선 트현이 좋아요. 죽을 수 있나? 죽을 수 있나? 아, 8틴 나오네. 30불 먹었네요. 다시 갑시다. 딜러 7. 사이드벳 아무것도 없고요 <목소리> 9 히트 아13 아, 받아야겠죠 6이나 7, 8 10 나오네요 아또13 받아야죠 딜러 7이에요 <목소리> 나이스 19 딜러 10으로 끝냈어요 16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이상한 거 하지 말고, 아우 다시 똑같이 240불입니다. 에이스 좋아요. 오케이. 오케이, 굿. 두개 사이드 먹었고, 딜러 6에요. 좋습니다. 에이틴은 찢지 않을게요. 그냥 갈게요. 에이틴. 터져버려요. g o o 끝났습니다. 나갑니다. 5,000불 다시 맞춰서 새로 들어왔고요. 오늘 좀 분위기 좋아서 한번 또잘 타보겠습니다. 250불씩 총 600불 베팅 들어갑니다. 5 0 0불 가지고 시작합니다. Let's go! 아이고, 플러시 아무것도 안 나왔네요. 딜러 4, 일단 좋아요. 7은 봤습니다. 14, 14. 딜러도 4니까 14, 일단 갑시다. 굿, 나가! 땡큐! 간단하게 400불 먹고 나갑니다. 새로운 데 왔고요 계속 5,000불로 들어옵니다 분위기 타서 좀 베팅 올려봅니다 500불씩 총 1,200불 베팅 렛츠고! 먹어야 돼! 4, 딜러 7 좋아요? 아이고 내가 16, 12아 어렵습니다 7에서 16은 이제 전16 거의 안 받아요 그리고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건 7도 잘 죽는다 미칠 같은 거 하나 줘 아.. 16.. 둘다 16 딜러 나인 가질 수 있나? 나인? 그치? 요소 요서 터져? 텐? 몽키? yes y 예스 제가 말했죠? 딜러 7도 생각보다 잘 죽습니다 아싸. 딜러 오 좋아요 오케이 44아 이거 스트레이트는 안됐네요 팔은 히트합니다. 그냥 다르지 않아요. 18, 뭐. 18, 5, 5. 맞지다. 오 하나 더. 음, 뭐, 오케이 소프트 16 좋아요. 여기서 3, 4 같은 거 하나 주면 좋겠네요. 아이고 15입니다. 15. 오케이 딜러 15 일단 가고. 그렇지 그치, 그치, 여기서 이제, 25, 25. 아, 웬 4냐. 그래도 사이드 먹어서. 운전 정도입니다. 계속 배팅해요. 1290. 딜러 6 좋아요. 더블 다운 체스. 트레니온 잡고 갑시다, 안전하게. 아이고, 세븐틴 불안합니다. 불안해, 불안해. 이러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하나 더, 오, 하나 더. 아휴 그나마 다행인 건 더블 다운은 푸쉬했습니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길러에이스 잡네요. 아, 이슈런스못 걸죠. 안 돼. 오 열받았. 열받았습니다. 박친 베팅 두배 2,400불씩이에요 제발 아 일단 플러시하나또18하고 하나 세븐입니다 이거 먹어야 된다 반드시안 먹으면 오린이에요 이거 날려요 그냥 5천 제발 아 17, 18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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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7이라도 나와라 그냥 그냥 에이스 나와 그러니까 그래, 받을게 그 칠십 세인 아 이건 죽어야지 6 이상 6 이상 죽어 세븐틴 아 진짜 세븐틴되냐 죽으면 더 좋지 아, 하나 더해 하나 더해한번더 합니다 더블다운 할수 있는 금액까지 있어요 딜러 뭐하니 뭐하니 에이스 좋아요 아, 딜러킹 아 플러시 안나오네요 아니 플러시가 아니라 블랙제 안나왔어요 아이틴 멈추고 꼴티는.. 힛! 제발 7, 7! 그렇지! 땡큐! 딜러 세븐! 다행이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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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. 갑니다 더블을 주던지 블랙잭을 주던지 사이드를 주던지 오오케 JQK, 세트레이트 하나 가지고 가고요 그리고 템 말고 9, 8, 9, 8아템 말고 템안 나오는데 템안 나오는데 그렇지 22 22 터져 네 그리고 조금 먹었어요 지금 현재 4500불 배팅 내릴 수 없어요 밀어붙입니다 밀어붙여 1 0 0불씩 2,400이에요. 딜러 자꾸 왜 그래. 그거 자꾸 만지지 마. 이상하게 보잖아. 아. 이거 더블 해야 되나요? 합니다. 아유, 씨. 뭐 있어요, 인생? 인생 블랙적인데 제발. 제발, 텐. 어우, 20. 아, 좋아요. 투 20도 나쁘지 않아요. 아, 폴틴 비벼봐. 받아? 아, 몰라. 그냥 비벼볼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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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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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7 아 이거 그래도 더블 다운 먹어서 본적까지 올라왔습니다 한 판만 더 밀어붙입니다 한 판만 깔끔하게 먹으면은 신나와 웨이스 좋아요 블랙잭 아 그거 찍자 아고666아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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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스틴 잡고 그렇지 6 이상 67890 67890 야왜 그래 아 뭐야 아 속이는 것 같잖아 자꾸 그러면 너 의심할 수 밖에 없지 뭐 그런다고 속이는건 아니지만 아, 제발 그렇지 먹었습니다 아 자꾸 털어서 나갈래요 수입났어요 네 다시 왔습니다 다른 데로 5,000불 수입 빼고 다시 또 5 0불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배팅은 아까 1,000불로 해서 막 이상하게 막 자꾸 가슴 뛰어가지고 천천히 낮은 배팅으로 시작할게요 딜러 퀸 14는 받고 17은 뭐 원래 기본 규칙대로 못 받죠 혹시나? 혹시나 한번 더? 그렇죠. 다시 똑같이 1 0 0 y push. That's our friend place. t 4 뺐다 4뺐 뺐다. t 4 나가. 다시 정리하고 5,000 불로 들어왔습니다. 제가 자주 하는 배팅 250 불씩 총600불 투스파 들어갑니다. 투아이고 아, 옆에 나왔네요. 이아 트립스 나올 수 있었는데 아까비 까비 아. 아 수자들 왜텐 하나도 없네요 이거 또 뭔가 부한데아텐 없어 16와 딜러 2에 아 여기 또텐 나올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텐 하나도 없어요 와 니가 두개 딱 텐이 2로 갑시다 그렇지 텐 하나 더 땡큐 땡큐 400 먹었습니다 1분 안에 나갈게요 아 오늘 많이 먹었어요 그래도 네, 오늘 총한3,000 달러 정도 벌었구요이 정도 수입이면 뭐 괜찮죠? 좋아요랑 구독 해주시면은 제가 블랙잭 영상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. 또 보고 다음에 또 봐요.